이천이십사 학년부터 자기소개서가 폐지가 됩니다. 지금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되는 아이들인 거죠. 예비고 이 학년 아이들부터 자소서가 폐지되고, 요번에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아이들이 어, 자소서 이제 마지막 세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기소개서가 이제 폐지가 돼요. 이거 만일 자기소개서가 만약 폐지가 됐을 때 이 자소서가 폐지되는 게 과연 유리할까요? 누가 유리할까요? 그리고 자소서가 폐지됐을 때 문제점은 뭐가 있을까요? 이거에 대해서 지금부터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기소개서를 교육부에서 폐지한 이유는 아이들에게 이제 입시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부담이 된다. 그리고 자소서 때문에 사교육비가 또 많이 든다. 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자소서가 폐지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보세요. 생활기록부라는 게 있습니다. 아이들을 선발하는 데 있어서요. 여기 나와 있는 두 학생을 좀 보도록 할게요. 한 명은 컨쇼 학생이라는 학생이고요. 한 명은 컨쇼 마트라는 학생입니다. 두 학생이 모두 다 몇 등급 아이냐면 일 점 삼 등급 아이예요. 내신을 따져봤더니 일 점 삼 등급 아이입니다. 자, 그러면 이 일 점 삼 등급 아이 중에 한 명을 선발을 할 겁니다. 저희가. 둘 중에 누구 뽑으실래요? 컨쇼 학생 뽑으시겠습니까? 컨쇼 마트 학생 뽑으시겠습니까? 한 명만 뽑을 겁니다. 일 점 삼 등급이라는 저 데이터만 보고는, 보고서는 뽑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뭐냐면 학업의 내신 등급 하나예요. 그러다 보니까 대학교는 요런 등급 하나만 보는 게 아니고 또 그래서 뭘 보고자 하냐면 바로 비교과라는 걸 보려고 합니다. 또 하나 뭘 보고자 하냐면 학교 수준이라는 걸 평가하는데 그 학교 수준을 평가할 때 사용하는 데이터 중에 하나가 성적표 옆에 보시면 편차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그 편차를 또 봅니다. 평균도 보지, 보고요. 이런 식으로 모든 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뽑는 걸 학생부 종합전형이라 그래요. 그런데 이 비교과 부분을 만들어 나가는 걸 저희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생활기록부를 구성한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자소서가 왜 필요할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교 생활기록부라는 게요. 보통 학교들이 생활기록부를 만들 때 어떻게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냐면 학생들이 활동을 하면 그 활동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무엇을 했고 무엇을 배웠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학교 선생님들이 관찰하면서 써주게끔 돼 있는 건데, 보통 생활기록부가 구성된 것을 보면 전체가 다 그렇다고 보긴 힘들지만 대부분의 생활기록부, 백 개 중에 팔십 개 이상의 생활기록부는 학교에서 생기부에 활동 결과 중심적으로 넣어줍니다. 활동 결과 중심적으로 넣어주다 보니까 우리 학생이 어떤 과정을 거쳤고 그 과정을 통해서 어떤 능력을 보여주는지에 대한 부분이 부족해요.
그래서 그 부족한 부분을 대학교에다가 다시 한번 어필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자기소개서입니다. 그래서 자기소개서는요, 과정과 나의 잠재 능력을 대학교에다가 한 번 더 보여줄 수 있는 하나의 도구인 거죠. 그런데 국가가 이 도구를 없애버린 겁니다. 그러면 생활기록부만 가지고 평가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대학교가. 그러면 생활기록부에 써져 있는 것을 통해서 우리 아이가 어떤 잠재 능력이 있는지를 다 정확하게 보여줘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이게. 그런데 학교 선생님들이 결과 중심적으로 써주시게 되면 아, 마이너스겠죠. 그래서 학생들한테라도 한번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왜 자소서를 쓰냐고 보통 학생들이 저한테 물어봤을 때 제가 뭐라고 말을 해주냐면요. 잘 봐. 학교 생활하는 데 있어서 네가 학교 생활하는 데 있어서 A라는 연구를 하고 실험을, 하, 실험을 통해서 결과 데이터를 만들었어. 그런데 네가 그 결과 데이터를 만들기 위해서 수많은 노력을 했을 건데 그 수많은 노력을 한 것을 생활기록부에다가 다 쓸 수가 없어. 그러니까 아가야 너래도 써와봐 라고 한 게 자기소개서예요. 그러니까 자기소개서를 통해서 나를 한번 더 어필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러면 생활기록부의 부족함을 네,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는 도구였는데 그걸 없앴기 때문에 이제는 생활기록부 안에 비교값 활동할 때 생기부에 제대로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이천이십사 고등학교 이 학년 아이들부터는 만일 생기부가 복사지를 당하거나 생기부를 읽어봤을 때 우리 아이의 내용이 별게 없다라면 그 아이는 학생부 종합전형 할 때 더 이상 어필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학교는요, 비교과 프로그램에 대한 구성 능력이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결과치를 만들어낼 때 입결을 높일 수 있는 학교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젠 학교가 비교과 프로그램이나 진로 프로그램이나 수행평가 프로그램들이나 진로 선택 과목에 대한 프로그램 같은 것들을 운영할 때 잘 운영을 해줘야겠죠. 충분히 아이가 과정과 잠재 능력을 보여줄 수 있게. 그리고 생기부를 작성할 때는요, 어떻게 작성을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 제가 쓴 글 아닙니다. 저 지금 이미지 밑에 있는 이거 글이 제가 쓴 게 아니고요.
대학교가 학생부 종합전형을 이렇게 선발합니다 라고 한 부분에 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가장 중요한 서류는요, 생활기록부입니다. 생활기록부는 교사들이 기록한 건데요, 종합적으로 기록한 걸로서 얼마나 학생이 충실하게 학교 생활을 했는지를 고스란히 담고 있답니다. 교과 수업에서 얼마나 적극적으로 참여했으며 학업에 기울인 노력들, 지적 호기심, 관심에 축적되기 위해서 어떤 활동을 하였는지 그 진로 탐색을 하고 이를 별표 보이십니까? 구체화하기 위해서 어떤 경험을 했는지를 어떻게 써달래요? 별표. 구체적으로 써달래요. 쉽게 말해서 아이가 이거 했어요 라고 써달라는 게 아닙니다. 대학교가. 이거 하기 위해서 우리 아이가 어떤 노력을 하고 어떤 과정을 거쳤고 어려움이 있었다면 어떻게 극복해내면서 자신만의 어떠한 발전성을 보여주고 지식을 어디까지 높였는지 이런 것들을 엄청 구체적으로 써달래요. 근데 생활기록부에 이렇게 구체적으로 안 써주면 우리래도 자소서에다가 그렇게 구체적으로 쓸 수 있었잖아요. 근데 일단 그게 날아간 거예요, 지금. 그죠? 자소서가 없어졌으니까. 그러면 생활기록부가 우리 아이를 충분히 평가할 수 있게끔 써주셔야 돼요, 학교가. 그러니까 생기부를 작성할 때 학생들과 소통하거나 학생들을 직접 잘 관찰하고 학교 선생님들은 우리 아이의 과정에 대한 잠재 능력 이런 것들을 잘 캐치해서 생기부에다가 잘 안 써주시면 이게 고등학교 이 학년 아이들부터는 대학 가는데 생활기록부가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자소서가 없어진 게 마냥 좋은 게 아니라고 말해드리는 겁니다. 또 하나, 그러면 누가 유리할까요? 자소서가 없어졌는데 누가 유리해질까요? 장담하는데요. 일단 학종 갖고 실적을 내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일반고 중에서도. 학종 입결을 봤을 때 어느 정도 실적을 내는 학교가 일단 유리하겠죠. 왜? 생기부를 만들 줄 알기 때문에 그 학교는. 두 번째, 특목고는 절대 유리하겠죠. 이제 일반 고등학교가 특목고 생기부를 따라간다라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전국자사 이러한 학교들이 요 이제 학종이 더 유리해지는 겁니다. 어? 블라인드 쳤잖아요. 요번에 신문에 나온 거 보셨습니까? 결국은 특목고 중에 이름 좀 있다라는 학교들이 다 서울대학교나 좋은 학교들 엄청나게 합격하고 들어가는 거 블라인드 다 필요 없거든요. 다 찾아냅니다. 블라인드 백날치면 뭐예요? 학교 편차나 학교 진로 선택 과목 같은 거 보면 다 무슨 학교인지 대충 보이는데.
그렇기 때문에 특목고가 이제 엄청나게 유리해질 수 있어요. 고등학교 이 학년 아이들부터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붙었을 때. 왜? 비교과가 좋을 거기 때문에. 그러면 예비고, 이제 고등학교를 선택하는 학부모님들 중요한 게 뭘까요? 학생부 종합전형 실적을 그 학교가 얼마나 내고 있는지 조사하는 것도 중요하겠네요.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조사하실 때요, 서울대, 연대, 고대 간 아이들 있잖아요. 걔네 조사는 필요가 없습니다라고 말해드리는 거예요. 서울대, 연대, 고대 일반 고등학교에서 막 갔다고 하잖아요. 갈 아이들이 간 거예요. 걔네들이 잘 간 거예요. 성적 좋아서. 그런데 어디를 진짜 조사를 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냐면 중앙대, 경희대, 외대, 시립대 라인 있죠. 건대까지. 요 중경외시라고 하는 요 라인 있잖아요. 여기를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얼마나 보냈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왜? 그 라인의 학교를 학종으로 보냈다라는 건 생활기록부를 구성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 학교가. 그러니까 이런 학교들이 이제 유리해지겠죠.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같은 일 점 삼 등급 아이가 두 명이 경쟁이 붙었습니다. 컨쇼와 컨쇼마트 아이가 둘 다 일 점 삼이라면 그 나머지 거는 학교 수준과 비교과인데 생기부가 잘 돼 있는 아이가 유리한데 이 생기부를 뒤집을 수 있는 더 이상의 도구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생활기록부 잘 만드셔야 됩니다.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 생활기록부의 글자를 축소시켰기 때문에 비교과에 대한 비중이 낮아지지 않았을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비슷한 등급대 아이들이 경쟁을 할 때 그거를 골라낼 수 있는 방법은 비교과와 학교 수준밖에 없거든요. 그렇, 그렇기 때문에 비교과를 어느 정도 구성하는 거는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활기록부를 최선을 다해서 만드셔야 되고요. 생활기록부 안에 우리 아이의 과정을 통한 잠재 능력과 스토리 정도는 잘 구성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laughs> 마지막 바람입니다.